야당에서 김현지 부속실장은 입이 없냐, 왜 안 나오냐라고 말씀 주시는데요. 우리가 여야가 일반 증인이 합의가 됐으면 주진우 의원님은 증인석에 있었을 겁니다. 이게 그 국민의힘에서 저 제공한 일반 증인이고 이게 민주당에서 제공한 거예요. 김현지, 주진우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여야가 합의가 돼 있으면 우리 주진우 의원님께서는 증인석에 앉아 계셨을 거예요. 그거 무서워가지고 뭐 반반 치킨이니 출석 시간을 조정 못하니 일반 증인 합의 안 했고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 안 나온다고 계속 거짓말 하시는 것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지금 홍보수석, 통합수석 어디 갔습니까? 양해 받고 본인 업무하러 예결위 갔죠?
네.
왜 거짓말 하십니까? 양해 되네요. 오전만 하면 안 된다면서요. 오전 양해 받고 나갔네요. 그 이해를 못 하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일시 불출석이라고 이 자료에도 나와 있잖아요. 일시 불출석이라고. 근데 김현지 비서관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더 웃긴 거고, 증인 합의가 일주일 전에 불발됐습니다. 근데 그 증인 명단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국정감사 당일날 감사위원으로 슬그머니 보임을 해요.
양쪽이 다
이게 이해충돌 소지 있는 거 아닙니까?
양쪽이 다 하고 있는데
원래 운영위원이 아니었던 사람이라서 증인으로 신청하려고 했는데 증인 신청 불발되니까 갑자기 감사위원으로 와요. 그게 이해충돌이라고 말 못합니까? 그렇게 와가지고 출석 못해서 마이크도 없는 김현지 부속실장을 계속적으로 모욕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로 부르려고 했던 겁니까? 본인들이 안 불러가지고 정치적 이익을 누리려고 했던 겁니까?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페이스북에다가 입틀막을 한다 이렇게 피해자 코스프레 하시는데요.
오픈 포럼 우리는 오픈 포럼이고요. 갖다가 본인이 정치하는
주진우 의원님 입을 좀 여세요. 팔공공에 칠공칠공이 누군지 좀 밝혀주세요. 셀프 입틀막해서 모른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입을 열어서 팔공공에 칠공칠공이 누군지 말씀을 해주십시오. 작년에 운영위원회 들어왔으니까 문제없다라고 하는데 작년에는 팔공공에 칠공칠공이 누군지 전부 다 싹 잡아뗄 때였습니다. 기억 못한다 할 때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 장관이라는 사람이 누군지도 불었어요. 상황 변동이 있었으니까 우리가 이해충돌 문제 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하시는 말씀이 전부 다 음모론 아닙니까? 아직도 검사인지 아시는데 재판에서 검사 측에서 주장할 만한 내용 가지고 와가지고 말씀하시는 건 정말로 잘못된 겁니다. 어저께도 뭐 사랑제는 삼십만 원이고 삼천각은 일억에 빌릴 수 있다라고 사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엮어가지고 선동하는 겁니다. 제가 총리 청문회도 같이 했었는데 그때도 장롱 속 육억 총리라면서 얼마나 이야기를 했었습니까?
질문을 안 했는데 무슨 취조를 합니까? 이렇게 그 가짜뉴스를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국민들은 사실로 믿게 된다는 게 괴벨스식 선동 방식이에요.
열받은 건 난데 왜 두 분이 말씀하시지?
여기에 비서실장께서 흥분하실 필요 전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닌 것은 정확하게 아니라고 끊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열받은 건 난데 왜 두 분이 말씀하시지?
비서실장께 질문 드린 거예요. 그리고 자꾸 어떤 유튜브에 올라온 불법 음성 파일 가지고 부서실장이 피씨 교체했으니까 증거인멸 교사다 이런 얘기하는데 아직도 유튜브 보고 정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레거시 미디어 보지 말고 유튜브 봐라! 라고 하다가 계엄했어요. 그렇게 하면 다 될 줄 알았나 봐요. 그걸 반면교사 삼아서 좀 그런 얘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삼 년 내내 수사했고 혐의 없음으로 종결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무원으로 있으면서 개인 피씨에 개인정보 유출, 뭐 반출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거. 그런 내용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주장하면 다 범죄자가 됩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가 윤석열 정부 망한 겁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성남의제 이십일이라는 것도 뭐 공문 수발신한다 뭐 했는데 이것도 성남의제 이십일은 이십 년 전, 십 년 전 엄청 옛날 거예요. 초기 윤석열 정부 초기 때부터 감사원이 털고 털고 검찰이 털고 털고 해도 해도 안 되니까 기소조차 못한 사건입니다. 이거 옛날에 다 끝난 사건들 다 가지고 와가지고 문제 있다, 잘못됐다.